네, 다 읽으셨지요? 네, 이제 에베소서 일 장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베소서의 전체 구조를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의 구조는 지금 보시는 표와 같습니다. 전반부 일 장에서부터 삼 장까지는 교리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하고 사 장에서 육 장까지는 실천적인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전반부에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가운데 우리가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요. 후반부에는 새로운 정체성을 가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그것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주목할 것은 아는 것과 행하는 것 모두 균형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을 이 에베소서의 구조를 통해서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함께 에베소서 일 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은 편지의 서문입니다. 자, 일 장은 크게 인사와 찬송으로 이루어진 전반부, 그리고 감사의 기도로 이루어진 후반부로 나뉘어집니다. 우리가 보통 편지를 많이 쓰잖아요. 어느 편지나 마찬가지지만 보통 먼저 인사를 하지요. 그런데 이 바울의 인사를 보면은 그런 다른 사람들의 인사와 달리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으로 영적인 그런 의미를 담아서 인사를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찌 보면 우리에게 작은 모범을 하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말 한마디 할 때에도 그냥 허투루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마음을 담아서, 정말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인사를 해야 된다는 것을 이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인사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느 편지에서나 마찬가지지만 사도 바울의 편지에서 나타나는 이 인사, 인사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바울 서신만의 특징으로, 아, 물론 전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내가 너희들을 위해, 너희 교회를 위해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 라는 걸 보여주는 기도의 내용이 이 바울 서신에서는 꼭 들어갑니다. 그러고 나서 본론으로 넘어가는 것이 일반적인 바울 서신, 바울이 쓴 편지의 그런 공식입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서 일 장은 좀 다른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인사와 기도 사이에 하나님을 향한 그런 찬송이 들어가 있다는 것이 좀 특이한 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왜 편지를 쓰면서 뜬금없이 갑자기 하나님을 향한 찬송을 드리면서 시작하는 것일까요? 좀 논리적이지 않아 보이는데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 자, 지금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쓸 때는 사실 다른 교회에 편지를 쓸 때랑 조금 다른 상황에서 편지를 쓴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전에도 한번 읽었었던 이 고린도 전서나 뭐 갈라디아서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교회에 어떤 분쟁이 생겨서 치열한 그런 싸움이 벌어지는 가운데 바울이 그들의 싸움을 중재하기 위해서 그렇게 급박하게 쓴 편지입니다. 또 그만큼 사도 바울의 감정은 격해져 있고 어떤 그런 축복의 말과 그런 감정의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편지를 쓰지 못했던 것을 우리는 이 고린도전서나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 편지를 쓸 때는 그러지는 않았어요. 에베소 교회에는 그런 어떤 커다란 문제가 벌어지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가택연금을 당해서 언제 재판을 받을지 모르는 그런 좀 무작정 기다림에 놓여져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자신이 오랫동안 사역했던 그 에베소 교회에 대한 그런 그리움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다시금 편지를 통해서라도 자신의 마음을 또 그들에게 해주고 싶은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렇게 편지에 담아서 보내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서의 그런 전반적인 정서는 고린도전서나 갈라디아서처럼 어떤 치열함보다는 대단히 아름답고 또 여유, 여유롭고 또 대단히 풍성함이 느껴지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에, 바울은 자기가 사랑하는 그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은 비록 따로 있지만 우리 함께 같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삶을 살도록 응원하고자 이렇게 편지를 적고 있었습니다. 그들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마음에서 바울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도 해주고 싶고 이런 말 저런 말 해주고 싶은 것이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가운데서 자신의 감정을 잠시 차분하게 내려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을 함께 떠올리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통해서 에베소 성도들에게 전해주는 자신의 축복과 가르침, 이 모든 것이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늘 아버지에게서 나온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드러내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많은 본보기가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사실 우리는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기 바쁘지요. 하지만 에베소서 일 장의 이 구조를 통해서 바울은 먼저 하나님을 드러낼 것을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하나님을 잘 드러내주는 이 찬양을 우리가 함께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바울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택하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찬양을 합니다. 이제 사 절에서부터 육 절까지의 내용인데 제가 그냥 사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절부터 사 절까지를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멘. 여기서 한 가지 눈에 들어오는 그런 문장이 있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또 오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네, 그 유명한 신학 이론 중에 하나인 그 예정론이 사실 이 에베소서와 많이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고민이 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 택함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알고 있습니까? 사랑이 많으신 그런 하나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는 택하고 누구는 제끼고 이게 뭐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요. 하나님께서 택하신다는 이 말, 뭔가 좀 네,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땐 좀 걸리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에베소서 이 전반부에서 특별히 지금 읽고 있는 이 일 장이 어떤 내용인지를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했다시피 에베소서 전반부는 사실 교리적인 그런 서술과 내용에 해당된다고 했었지요. 그런데 에베소서 일 장은 엄밀히 말하면 그 교리적인 내용으로 들어가기에 앞선 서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울이 하고 있는 것은 어떤 네, 법률 조문의 서술이나 어떤 법조항의 서술이 아닙니다. 찬송과 기도입니다. 자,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지금 하나님의 택하심, 어려운 말로 이 예정이라고 하는 그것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은 어떤 하나님의 법칙, 어떤 하나님의 행동 패턴을 분석하는 그런 연구 보고서로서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언어는 논문의 언어, 그런 학술적인 언어가 아니라 찬양과 기쁨의 언어, 사랑 고백의 언어입니다. 지금 바울이 찬양을 통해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된 것이, 이 복음의 진리, 구원의 길을 깨닫게 된 것이 나의 선택과 노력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신비를 발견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노력을 어떤 신적인 존재를 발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사랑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시작하신 것입니다. 선택하시고 예정하셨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성 속에서 그 관계의 주도성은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그런 언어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하나님의 뭐 예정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예정이라고 할 때 그것은 우리의 어떤 인간적인 이해 차원을 넘어서는 그런 신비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논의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그것을 말하고 싶을 뿐입니다. 그리고 다만 또 이 사도 바울의 이 에베소서 일 장의 맥락에서는 그 예정에 대한 내용이 어떤 신학적인 그런 분석, 연구 보고서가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찬양과 감사의 고백이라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택과 예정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는 어떤 논쟁을 위한 근거로서 읽지 마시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런 놀라운 주권을 우리가 찬양한다는 마음으로 이 택하심과 예정에 대해서 이해하면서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인정하면서 우리 함께 나아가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을 찬양합니다. 칠 절에서부터 우리 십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찬양 가운데 주목할 것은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구원, 죄에서 구원해 주셨느냐입니다. 한번 십 절 말씀을 볼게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네, 십 절에 나온 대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함입니다. 이것은 획일적인 통일이 아닙니다. 각자 가진 개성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어우러지는 것입니다. 요즘 시대는 어떻습니까? 점점 갈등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불행히도 우리 기독교인들끼리도 갈등이 심합니다. 더 나아가 갈등의 각 최전선에서 싸움을 일으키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를 죄사함해 주신 그 이유를 묵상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달라져야 되겠지요. 둘로 나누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 되게 만드는 것이 우리 기독교인들의 사명이어야 되겠습니다. 셋째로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 속한 존재로 삼아 주신 것을 찬양합니다. 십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가 그 내용입니다. 자, 그 말씀 가운데 십사 절을 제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서 보면은 기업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네, 기업, 뭐 대기업, 중소기업, 뭐 중견기업 이런 걸 가리킬까요? 그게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업은 그런 것이 아니고 어느 한 개인이나 공동체가 소유한 땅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좀 더 쉽게 풀이를, 풀이를 하자면은 하나님께 속한 존재, 하나님이 소유하신 존재를 가리키는 말로서 이 기업이란 표현을 쓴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날 뭐 부동산, 물건 취급하시나? 아, 그런 게 아니겠죠? 우리 서로 사귀는 사람들끼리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난 네 거야, 오빠는 내 거야, 누나는 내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세상에 둘도 없는 존재가 된 것을 감사하면서 찬양을 드립니다.
그럼 이제 바울의 찬양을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것을 찬양합니다. 두 번째, 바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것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 속한 존재, 둘도 없이, 둘도 없는 그런 소중한 존재로 삼아주신 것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바울은 찬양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 자기가 어떻게 기도하는지를 말해줍니다. 자, 십오 절에서부터 네, 기도의 내용이 쭉 나오는데 네, 십구 절까지가 바울의 기도입니다. 자, 이 기도의 내용을 좀 세분해서 보자면 십오 절에서부터 십육 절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 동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셨던 그 부르심에 대한 소망을 깨닫고 앞으로 주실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을 깨닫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마치면서 이제 기도의 끝부분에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내용을 얘기했잖아요. 이제 바울은 여기서 뭔가 이 기도 중에 나온 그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그런 내용을 부가적으로 설명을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부가적으로 설명합니다. 바로 그 능력은 온 세상의 주님으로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능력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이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에서는 갑자기 교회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 갑자기 교회 이야기가 나올까요? 만물을 다스리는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교회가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을 하지요. 여러분, 자, 여러분 다 교회 다니시죠? 네. 그런데 교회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교회 하면 딱 우리가 떠올리는 게 뭐죠? 네, 건물이죠. 근데 건물로서 교회는 사실 정확하게 말하면 교회라고 부를 것이 아니라 예배당이라고 불러야 되겠습니다. 예배당으로서의 그 교회 건물 말고 교회는 어떤 것일까요? 바로 예수님께 속한 성도들, 그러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그 공동체, 그 신앙 공동체를 가리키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여기서 또 의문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만물이 그리스도께 복종하는데, 자, 우리가 그러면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는 그 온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정복하고 지배하고, 예, 발밑에 둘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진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 과거의 중세 교회나 또 지금도 몇몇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 교회가, 교회의 권세가 또 교권이 세속 정부보다 더 위에 있다고 주장하면서 권위적인 태도를 가지고 또 사회에 대해서도 권위적인 그런 태도를 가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교회는 어떤 것입니까? 장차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질 그 하나님의 나라를 미리 선포하는 공동체입니다. 또한 교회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 이미 시작된 그 하나님의 나라 통치 이를 전하면서 동시에 그 하나님의 통치에 걸맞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살아나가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해서 이 세상의 권세, 악한 마귀 사탄의 권세는 이미 패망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 임할 것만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미리 살아가야 되겠지요. 이 에베소서 일 장에서 말하는 그 교회가 정말 주님의 몸으로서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자, 이 교회는 그래서 세상을 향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선포하고 또 세상을 섬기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힘을 다해야 됩니다. 에베소서는 결코 군림하는 교회를 말하지 않습니다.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고 생명을 살리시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그런 교회를 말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에베소서 일 장을 쭉 살펴봤어요. 조금 예, 장황하기도 하고 네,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도 중간중간 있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아, 이런 내용이 담겨 있구나 하는 것을 이해하셨 줄 믿습니다. 자, 에베소서 일 장에는 뭐뭐가 나온다고 했죠? 인사가 나오고 찬양이 나오고 기도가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 세 가지 인사, 찬양, 기도 속에 나타나는 그 교훈들을 잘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이 끝날 때 나타나는 그런 다음 묵상 질문, 질문들도 묵상하시면서 에베소서를 풍성하게 읽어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